오늘의 QT는 사람의 잣대, 하나님의 잣대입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If you are the son of God, tell these stones to become bread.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관점에 따라 칭송받는 일도 비판받는 일도 있기 마련입니다. 흔히 창의력은 생각하는 방식의 전환을 위한 스킬과 같아서 교육을 통해 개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창의력을 교육을 통해 기른다고 하는 것 자체를 무모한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양측 주장의 논리가 너무나 탄탄한 것 같아서 보통 사람이 판단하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사안에 따라서 표절, 복사판이 되기도 하고 창의성의 결과물이 되기도 합니다. 해마다 벌어지는 고위직 인사 청문회의 단골 메뉴는 논문 표절입니다. 표절이 문제시 되는 이유는 동일 사안의 두 가지 잣대로 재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표절은 창조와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유명한 사람들의 성공 철학입니다. 스티브 잡스. 우리는 위대한 아이디어를 훔치는데 부끄러워 해본 적이 없다. We have always been shameless about stealing great ideas. 토마스 엘리엇. 어설픈 시인은 흉내내지만 원숙한 시인은 훔친다. Immature poets imitate, mature poets steal. 파블로 피카소. 좋은 예술가는 베끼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Good artists copy, great artists steal. 헨리 포드. 나는 어떤 새로운 것도 창조해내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이 발견한 것들을 모아놓았을 뿐이다. I invented nothing new. I simply assembled the discoveries of other men. 공자. 수리부작. 옛것을 다시 강술하였으되 새로 지은 바가 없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와 죄악의 유혹이 저희를 침범치 못하게 지켜주시고 정의와 바른 것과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잣대에 비추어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Someone is praying for you. So when it seems you're all alone and your heart will break in two, remember someone is praying for you. Remember someone is praying for you.